나무위키 있잖아. 나도 심심해서 주말에 들어가 봤다가, 자, 진용원 한자 이거 아닙니다. 어디서 나온 진자입니까 여기? 그 용용자가 왜 들어가 있어요? 제 한자는 베풀 진짜입니다.
그거 IP 남아서 옥냥이님이 직접 수정하지 마세요. IP 추적당함.
그리고 용은 용맹할 용자입니다. 그리고 원은 물이름 원자. 자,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베풀고 날랜 강처럼 살아라. 이거 왜 dragon을 여기 넣으셨는지 모르겠는데, 아, real dragon이라 그래서 누가 채팅창에 맨날 real dragon one이라 그래서 참진 용용자에 원 넣은 거야? 그런가 보네. 바로 수정됐다고요? <laughs> 뭐야?
레오나르트 진 드래곤 용 진용원.
내 귀에 도청 장치가 버그인가? 이게 이렇게 쉽게 고칠 수 있는 거였어? 어, 그러게 진짜 빠르네. 이걸 하나만 더 넣어줘. 몸무게 빼줘. <laughs> 아, 빼줘. 아, 몸무게 변할 수 있다고 이거. 몸무게 이거 빼줘. 키만 넣어줘. 아, 지금 이거 아니야. 그리고 몸무게 이거. 실시간 패치 좀 해줘. 열받게 운전면허 미보유는 왜 넣은 겁니까? <laughs> 시어머니입니까? 잔소리 하십니까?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잔소리 하시는 건 중 하나가 운전면허 미보유인데.
그거 사실 음성인식입니다. 듣고 바로 진행되는 거예요. 아, 몸무게는 못 빼고요.
아, 빼줬다고? 아, 고마워! <laughs> 고마워잉. 아, 내가 살 빼갖고 당당하게 저기 공개할 테니까. 아, 고마워, 고마워. 아, 충성, 충성. 뭐 나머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내용이 적혀있나 뭐 있나. <laughs> 이거 다 읽기가 너무 힘듭니다, 선생님들. 성경처럼 돼 있어요, 무슨. 그래서 이거를 다 나중에 검토하는 시간을 제가 가질 테니까 너무 너무 깁니다.